안녕하세요. 토요일 아침 엘림다육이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너무너무 예쁜 아메스트로 금 너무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첫 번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 아메스트로 금이고요. 자구 2개 있고요. 아주 큰 대품입니다. 지금 밭에 있어서 전면을 다 보여드리기는 힘든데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아주 잘 성장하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15cm를 넘어가는 대품입니다. 혹시 이 아이 관심 있으신 분 문자 주시면 협의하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라멩고 금 오늘 2만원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71번 아이 플라멩고 금이고요. 사이즈는 5cm입니다. 금 아주 잘 들어와 있습니다. 오동통통하고 환엽으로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예쁜 아이입니다. 마음에 있으시면 문자 주세요. 72번 똑같이 플라멩고 금입니다. 이 아이도 2만원에 드리고요. 사이즈는 이 아이도 5cm 되는 아이입니다. 환엽으로 예쁘죠? 다음 73번. 73번도 플라멩고 금. 저희 집 아이들이 오동통통 귀엽고 환엽으로 많이 나와요. 저희는 물만 주거든요. 영양제 안 주고. 그런데 물이 좋은가 봐요. 지하수라. 그래서 이렇게 항상 오동통통 잘 자라주는 예쁜이들입니다. 이 아이도 5cm네요. 똑같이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74번 마그마금입니다. 수형 아주 바르고 예쁘고요. 금 상태도 최상입니다. 지금 아침 햇살이 이렇게 비춰주고 있으니 더 멋져 보이네요. 손톱 끝이 빨갛고 테두리가 아주 빨간 멋진 아이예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 8cm입니다. 5만원에 드릴게요. 마그마금. 자, 75번. 이름이 손톱 에본인데요. 한때 명품이었던 아이입니다. 거기서 나온 무지예요. 이 아이는 이름값대로 손톱이 정말 무지여도 너무너무 빨갛고 예쁘네요. 수형도 바르고 역시 명품은 무지도 명품이에요. 자, 이 아이 손톱 에보니 금 커팅해서 자구도 받아보시고 금이 나올지는 미지수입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 6cm고요. 단수도 좋고 수형 예쁘고 손톱도 아주 예쁜 손톱 에보니 금입니다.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76번 아이, 이 아이는 기적무지예요. 앞에 손톱하고는 조금 수형도 다르고 모양도 좀 달라요. 기적은 엄청 멋진 아이잖아요. 힘있어 보이는 남성스러운 미가 있죠. 이 아이는 손톱이 여자 같다면 기적은 남성성이 있는 아주 힘있어 보이는 멋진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얘도 6cm 되고요. 기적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77번 아이 블랑코입니다. 블랑코 금이고요. 오늘 이 아이는 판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따라 너무너무 예뻐 보여서 몇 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블랑코 금, 단수도 좋고 금도 아주 균형 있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. 77번이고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사이즈는 6cm 되는 아이입니다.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78번도 블랑코예요. 7번, 3번도 똑같이 2만원에 드리고요. 금 상태랑 잘 보세요. 이 아이도 사이즈 5cm 되는 아이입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아, 이 아이가 아닌데? 아, 여기 있다. 78번입니다. 78번. 사이즈 네, 5cm예요. 블랑코 금이고요. 이 아이도 똑같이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 79번 블랑코 금입니다. 너무너무 예쁘죠? 어쩜 손톱이 이렇게 빨갈까요? 금 상태도 좋고요. 실물로 보시면 더 예쁩니다. 79번도 사이즈 5cm 조금 넘어가네요. 똑같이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80번 80번도 블랑코 마리아 금이고요. 제가 요 밭에서 너무 가장 예쁜 아이들만 4개 골라봤어요. 얘도 사이즈는 5cm 되고요. 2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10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내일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